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형사사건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과연 로펌의 규모가 크면 더 믿을 만한 곳인지, 팀으로 해준다고 하는 것은 더 믿을 수 있는 것인지, 상위에 뜨는 곳이면 더 좋은 곳인지, 방송 출연 경험이 많은 변호사가 더 믿을 만한 것인지, 혹은 일명 전문 변호사라는 타이틀을 붙이면 더 믿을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고민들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팀으로 한다, 뭔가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이 사건을 앞두고 있는 절박한 마음의 의뢰인에게는 듬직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하지만 적어도 저의 약 15년 이상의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끝에 가서는 내 사건을 맡는 사람은 결국 한 명이고, 놀랍게도 그 한 명은 그 회사에서 가장 연차가 낮은 변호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도 수임하실 때 좀 꺼리는 사건이 있나요?
네. 의뢰인은 좀 수임을 부탁을 하시지만 제가 거절하는 경우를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방향에 있어서 저와 의견이 맞지 않는 경우입니다. 변호사가 특히 상담할 때 혹은 사건이 선임되기 전에 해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방향을 정하는 것인데, 변호사가 보기에 이거는 열심히 다퉈야 되는데 의뢰인이 겁먹고 그냥 다 인정하겠다고 하거나, 혹은 의뢰인은 입에 거품을 물고 억울해하지만 변호사가 보기에 이거는 일명 빼박이어서 이대로 부인했다가는 괘씸죄까지 추가돼서 구속될 것 같은 경우에는 자백을 하라고 권유를 해야 되는데, 이 방향을 따라오지 않는 경우에는 다른 변호사를 찾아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수임을 거절합니다. 제가 제안드리는 방향대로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의뢰인이 잘못될 게 너무 훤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의뢰인을 도와주는 것이 의뢰인과 변호사가 새로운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문서를 조작해야 한다던가 어떤 공무집행을 방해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같이 한다는 것은 변호사로서 새로운 범죄를 만드는 것이고, 또 그것은 결국 도움을 요청한 의뢰인이 더 크게 잘못되는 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사건을 맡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의뢰인과 케미가 얼마나 잘 맞는지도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변호사와 의뢰인의 관계는 신뢰관계를 전제로 진행이 되어야 되고, 변호사는 그 신뢰에 어긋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좀 지나치게 예의가 없거나 또 전문가에게 일을 맡기는 건데 마치 본인이 전문가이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의뢰인의 의견은 존중하지만 본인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마치 본인이 전문가인 것처럼 결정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경우에는 사건을 맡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싸워야 되는데 싸우자니 자신도 없고 해본 경험도 없고 잘 될 것 같지도 않으니 억울한 의뢰인의 마음을 단념시키고 일단 인정하고 합의하고 반성문 탄원서 써오세요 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의뢰인이 변호사를 찾아온 그 순간에는 분명 억울한 점이나 자신만의 사연이 있을 텐데 이것을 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여부를 고민도 해보지 않고 업무 처리의 편의를 앞세워서 사건을 처리하는 경우는 대외적으로 포기했어요 라는 말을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의뢰인의 입장을 놓고 보면 사실상 사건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저도 사건을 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진지하게 고민하다가 결국 맡아서 열심히 했던 사건이 하나 있는데, 이 사건은 성범죄 사건이었고 이 의뢰인은 어플을 통해서 상대 여성을 만났는데 술에 취한 상태에서 여성분과 성관계를 가졌고 다음날 이 여성분으로부터 고소를 당한, 어찌 보면 성범죄 사건의 현실에서 가장 흔히 일어나는 고소 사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독특한 점은 이분이 다음날 여성분에게 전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직접 사과를 했고, 또 여성분에게는 상해의 결과가 발생했기 때문에 법 규정상 벌금형이 없어서 혐의가 인정되면 감옥을 갈 확률이 매우 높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무혐의 또는 무죄로 종결해야 되는, 즉 모 아니면 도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의뢰인의 억울함은 보였으나 너무나도 불리한 정황들이 많이 있었고 결국 결과는 모 아니면 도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과연 내가 맡아야 되나 라는 고민을 잠시 했지만 저는 바로 사건을 맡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억울함이 공감이 됐을 때 이거를 열심히 싸워주는 것이 또 변호사가 해야 할 일이고, 결과가 두렵다고 해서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의뢰인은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어서 이 사건에서 의뢰인이 한 행위는 매우 잘못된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의적으로 잘못된 행위일 뿐 변호사인 제가 도의적으로 잘했다 잘못했다를 판단할 입장은 되지 못하기 때문에 부적법한 행위와 부적절한 행위를 구별하려고 했고, 비록 부적절하지만 부적법한 행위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분이 억울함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로 결심을 하고 사건을 맡았습니다. 이 사건을 결국 잘 해결하기 위해서 당연히 원칙대로 우선 사실관계를 면밀히 파악을 했고, 의뢰인의 말만 들으려고 하지 않고 이면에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를 늘 상상하면서 대응해 나갔고, 그 과정에서 검사로 수사했던 경험을 토대로 추가 증거들을 수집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의 CCTV라든가 중요 참고인들을 열심히 물색해서 찾아서 진술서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대응한 결과 다행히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아서 의뢰인은 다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도 물론이고 상담을 받으러 가는 단계에서부터 주의하셔야 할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혹하는 것 중에 하나는 상담을 마칠 때 변호사 사무실에서 다음과 같은 안내를 합니다. 저희는 팀으로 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런 말은 의뢰인에게 굉장히 든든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 다닐 때 그룹 과제 한 번쯤 해보셨겠지만 우리가 그룹 과제를 하면 과연 그 과제의 기여도가 사람 수별로 n분의 1로 그 기여도가 똑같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끝에 가서 결국 한 명이 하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데 로펌에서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한 명은 로펌에서는 가장 연차가 낮은 사람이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팀으로 한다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오히려 의뢰인들이 잘 걸러내야 하는 경우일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의뢰인들은 놀랍게도 반 이상이 다른 곳에 갔다 온 분들인데 저한테 말씀하시는 불만사항이 변호사와의 상담을 기대했지만 변호사가 아닌 사람과 상담을 하거나 또 변호사긴 하지만 내가 검색한 그 변호사가 아닌 사람과 상담을 해서 불만이 있으셨던 분께서 저를 찾아오시기 전에도 의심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분들이 하신 말씀을 하나만 예로 들면, 변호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변호사들한테 몇 번 상처를 받다 보니 생각이 깊어져서요 땡땡 로펌에 갔었는데 변호사가 상담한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무장이라고 하네요. 진행 과정에서 나중에 변호사가 바뀌었다고 한 것도 그 이유에 대해서는 횡설수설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또 어떤 한 분은 진짜 변호사님과 상담하는 것이 맞나요? 막상 상담 가면 사무장 상담이 많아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말씀드립니다. 지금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이 유튜브에서 본 그 변호사님이 맞나요? 이런 식의 어떤 의심하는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실제 현실이 어떤가를 조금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변호사를 찾아가야 되냐, 이런 의문을 드실 텐데 이전 영상을 꼭 참조해 주시고 거기서 말씀드린 결론만 말씀드리면, 결국 검색의 단계에서는 가장 객관적인 걸 갖고 1차적으로 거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변호사의 학력에서는 대학원이 아니라 학부를 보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경력, 그 다음에 출신 시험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학력, 경력 이런 게 좋다고 무조건 훌륭한 변호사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몇몇을 거른 다음 실제로 찾아가서 나의 사건을 잘 맡아줄 열정이 있는가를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또 절대로 유사 사례, 성공 사례를 함부로 믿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똑같은 사건은 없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과 로펌에서 올린 성공은 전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사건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 변호사를 선정함에 있어서 고민하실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변호사는 의사와 다릅니다. 즉 의사는 과로서 각각의 전문 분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산부인과에 가서 눈을 봐달라고 안과 진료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변호사는 그런 분야가 없다 보니 플랫폼에 광고를 의뢰하는 대로 때로는 이혼 전문, 때로는 형사 전문, 때로는 성범죄 전문으로 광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변호사협회 등록 전문 변호사라는 것이 있기는 하나 그 요건은 연차와 연수, 즉 교육, 그 다음에 수행 건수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 교육이라는 것은 그냥 온라인 교육으로 간이하게 대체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수행 건수는 결국 변호인 선임계를 기준으로 몇 건에 내 이름이 올라갔냐기 때문에 실제로 해당 사건을 수행해보지 않아도 그런 전문 인증을 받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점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전에 촬영한 영상을 참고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